환영합니다. 이곳은 달이 환하게 빛나는 팀 월영입니다.
저기, 너 말이야. 이 근처에 문 없니?
문이라고 했지? 설마! 설마!
너가 어째서?
닫아야 하잖아요, 여길!
사람들 마음이 사라진 쓸쓸한 장소에 뒷문이 열리거든. 뒷문을 통해서
스즈메!
재난이 나오게 돼.
좋아. 너는 방해돼.
뭐야, 이건.
말도 안 돼! 잠깐, 잠깐, 잠깐만! 소타씨!
내가 따라오면 곤란해져.
그런 말 말아요. 의자 주제!
뿅이 찾아서 쿠쇼였다고?
지금부터 엄청 사람이 죽어.
소타씨! 기다려요!
스즈메, 너가 문을 잠가. 부탁할게. 이제 난 할 수 없어.
소타는 실패했구만. 너는 두렵지 않느냐?
소타씨가 없는 세상이 저는 두려워요. 잊을 수가 없어. 반드시 구하러 갈 거야.
그 녀석은 자신을 아끼지 않아.
넌 왠지 중요한 일을 하고 있는 것 같구나.
돌려드리옵나이다.
돌려드리겠어요.
잘 다녀와.
잘 다녀오렴.
잘 다녀와.
잘 다녀와.
다녀오겠습니다.
안녕히 가세요. 서로의 그림자가 되어 더욱 환하게 빛나는 팀 월영이었습니다.